리얼 생초코 찰떡. 와, 엄청 쫀득쫀득하다.
ふわふわふ
음, 음.
メロメロディー
오, 너무 맛있는데요? 연유 딸기 찹쌀꼬치. 와, 비주얼.
大人じゃない
오, 오,
恋するのが仕事です。
음, 엄청 말랑말랑하고 쫀득쫀득하고 딸기향과 연유향이 되게 진해요. 오, 연세우유 생크림빵. 와, 크림향 미쳤다.
歌い出して止まらない。上手じゃなくてごめんなさい。
크림도 부드럽고 빵도 퐁신퐁신해서 진짜 맛있어요. 오, 와, 메론빵. 생크림 안에 메론 소스가 있어요. 메론 소스. 음, 음. 크림도 엄청 부드럽고 메론 향도 되게 진해가지고 짱맛.